각 팀별로 이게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주니어 프로그램 이름이 달라요. 일단 굉장히 큰 주니어 팀을 이끄는 조직이 레드불입니다. 레드불 팀이 생긴 게 2005년인데 1999년부터 키웠어요. 굉장히 오랜 계획으로 꿈을 꾸고 이렇게 갔던 팀이에요. 레드불 주니어 팀 영어로 쓰면 이렇고요. 주요 졸업 드라이버를 보겠습니다. F1의 온 드라이버들이죠. 전부. 여기 별 하나는 뭐냐? 이게 주니어 프로그램에 좀 있었다 하려면 최소한 3년은 있었어야 되는데 알본은 찍먹이에요. 1년밖에 없었어요. 베르스타펜도 1년밖에 없었습니다. 사실 1년 채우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 두 명은 찍먹입니다. 그러니까 제대로 키운 드라이버는 요런 라인이죠. 이 드라이버들도 F1에 왔어요. 장 에린 아니고 에릭 기역인데 니은이 됐네요. 유키는 두 개. 이게 뭐냐면 2년짜리. 2년 이하는 조금 애매하죠. 3년 정도면 진짜 확실히 그 팀 주니어라고 할 수 있는데 2년짜리라 좀 애매하고요. 그러면 현재 레드불 주니어에는 어떤 애들이 있느냐? 제가 오른쪽에 써놓은 게 언제부터 레드불 주니어였다 아니고요. 출생연도입니다. 이게 어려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여기서 기대가 되는 드라이버가 아비드 린블라드입니다. 얘가 2007년생이라는 게 이게 깡패고요. 작년 마카오에서 F4 우승자이기도 하고 잘 탑니다. 얘 잘 탑니다. 아비드 린블라드 영국인데 얘가 가망이 좀 있습니다.